안녕하십니까? 대구부동산 소개 전문 대구원룸스쿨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요즘 보기 힘든 신축이랑 별반 차이 없는 리모델링된 고수익 원룸 매매입니다. 절충전 3억 초반으로 인수 가능한 매물이며 월 676만원 고수익 창출되고 있는 매물이니 수익형 다가구 원룸 매매 찾으신다면 이번 시간 집중해 보시고 임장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매물 소재지는 남구 이천동입니다. 최근 완공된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 출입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매물 위치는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지어지면 도로 및 주변 환경이 달라집니다. 도로도 넓어지고 각종 상권도 활발해지고 동네 분위기도 좋아져 거주 여건으로 괜찮은 동네라 임대업 하시기에 어려움은 없을 듯합니다. 건물 바로 맞은편으로 공원도 조성되어 있다 보니 산책 및 운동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듯합니다. 매물 소재지에서 대도로변 지척거리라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편하시며 직선거리 약 400m 건들바위역 도보 이용 가능하며 약 600m 교대역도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세입자분들도 많이 찾으시니 이 또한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매물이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입니다. 최근 오른 땅값, 건축비로 인해 신축 건물을 찾아보기 힘든 실정이라 이렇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매물은 매우 귀한 매물입니다. 신축 임차인 수요는 항상 있고 신축 대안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는 매물이 귀하니 임차인 구하시는데 어려움 없으며 공실 걱정 없이 운영 가능할 거라 생각됩니다. 1층은 주차장이고 외벽까지 수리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1층 내부 들어오면 CCTV 설치되어 있으며 1층에 원룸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있습니다. 2층, 3층, 4층은 층별로 원룸 3가구, 투룸 한 가구씩 있습니다. 현재 거의 다 임대를 해놓으신 상황이며 매매를 위해 한 가구는 전략공실로 비워두셨습니다. 투룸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모델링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옵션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세놓기 충분합니다. 옥상입니다. 옥상 방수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매물 상세 내역입니다. 2001년 3월 23일에 준공된 건물이지만 최근 새집처럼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이라 준공연식 무의미할 것 같습니다. 대지는 84.1평, 연면적 140.2평, 총 14가구로 원룸 10가구와 투룸 4가구입니다. 도로는 13m 도로 접해 있습니다. 공부상 주차는 4대입니다. 총 매매금액 11억, 대출 현재 4억 2천만원 사용 중에 있습니다. 총 보증금 만실 기준 3억 6,800만원, 총월세 676만원 창출되는 고수익 건물입니다. 인수가 절충전 3억 1,200만원, 절충하면 투자 대비 고수익 가능한 매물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신가요? 리모델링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옵션도 새 제품이라 인수 후 당분간 손볼 데 없이 운영만 하시고 월세만 받으시면 되는 매물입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가 많아 앞으로 상권도 좋아질 거고 주변 환경도 개선되면 분위기까지 좋아지는 동네입니다. 시내와도 지척거리에 있고 주변 관공서 및 편의시설도 많아 세입자 분들이 많이 찾으시며 주변 원룸들에 비해 퀄리티 높은 옵션, 방 컨디션으로 공실 걱정 없이 운영 가능한 매물입니다. 부담없는 투자 금액으로 고수익 가능한 매물이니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